안녕하세요, 스탁워커입니다. 10번째 영상이죠. 1월 넷째 주 실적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정 중요한 일정들 정말 많습니다. 여기 써드린 시간은 이제 미국 기준이고요. 1월 24일 수요일에 오늘 저녁이죠. 1월 제조업과 서비스업 PMI가 나옵니다. 이제 구매자 관리 지수라고 하죠. 기업마다 이제 구매자가 있는데 그 구매자들한테 이제 인터뷰 해봐서 지금 제조업은 어떠니, 서비스업 어떠니 라고 말해주는 설문조사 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24일 장전, 그러니까 지금이죠. 지금 ASML 발표 났습니다. 무난히 잘 났고요. 가이던스 아주 잘 줬습니다. 그 다음에 AT&T, 뭐 한국으로 치면 뭐 SK 정도 되는 기업. 그리고 여러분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많이 갖고 있잖아요. 테슬라 장후, 그러니까 내일 25일 새벽 7시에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가. 그리고 다 내일, 여러분 내일 정말 중요한 기업 중에 하나, 한국 기업이지만 여러분 뭐 써놨어요? 제가 SK 하이닉스 써놨어요. 왜 써놨을까? 자, 이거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사람 있어요? 아니 미국 기업인데 이 사람 왜 하이닉스를 적어놨지? 왜 그랬을까? 여러분 요즘 하이닉스가 왜 잘 나갔어요? HBM 때문이죠. 그 HBM 어디에 필요해? AI에 필요해. 그리고 누구한테 필요해? 엔비디아한테 필요해. 이제 AMD도 아마 필요할 거야 아마. 결국 여러분 내일 하이닉스가 낮에 아침에 발표하면서 HBM 개쩔어요 여러분. 아, 없어서 못 팔아요. 이제 저희 AMD도 팔 것 같은데요. 미국 기업들이 HBM 달라고 난리 치는데요. 라고 실적 발표하면 어떻게 돼? 미국 기업들도 날아간다니까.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이게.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런 건 그냥 제가 만들어내는 거야. 누구 어디 가서 베끼는 거 아니야. 이런 통찰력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일 4분기 저녁에 미국 GDP 속보치가 나오는데 여러분 GDP 미국 GDP는요 3번 나와요. 되게 특이하죠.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 점점점 정확하게 수정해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장후니까 우리나라로 금요일 새벽이죠. 인텔과 비자가 발표합니다. 인텔은 여러분 미국에서 그렇게 미국 정부에서 미국에서 반도체 하는데 인텔이랑 마이크론밖에 없잖아요. 제대로 하는 애들이. 그렇게 밀어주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안 나오면 진짜 멍청이들이죠. 비자, 여러분 그 여행 갈 때나 이렇게 써있잖아 카드에, 그죠? 신용카드에. 여러분 비자가 실적이 잘 나온다는 건 뭐야? 아, 소재 뭐야? 경기가 좋다는 거야. 판매가 많다는 거야. 기업들이 물건 잘 팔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날 이건 저녁이에요. 우리나라 시간에도 금요일 저녁에 개인 소비 지출 1인 얼마 사람들이 얼마나 돈 쓰고 있니? 그리고 주택이 얼마나 팔리고 있니? 어때요? 경기 풍향계들이죠. 이런 걸 보면 미국 시장이 어떻다 알 수 있죠.
자, 근데 여러분 요거는 팁으로 하나 알고 가세요. 전통적으로는요, 미국 실적 시즌에는요, 주가가 오릅니다. 왜 오를까요? 애초에 컨센서스가 낮은 편이에요. 왜 낮냐면 CEO들이 아까도 잠깐 우리 TSMC 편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안 보시고 오신 분은 TSMC 일정을 그 동영상 9번째 영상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에 올라가죠. 자, CEO가요, 실적을 발표하면서 다음 분기엔 이럴 것 같아 라고 guidance를 줘요. 근데 얘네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안전빵으로 준단 말이야. guidance랑 많이 틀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얘네는 CEO가 소송 먹습니다. 미국은 소송의 나라잖아. 잘못했다가 그냥 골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컨센서스 자체도 안전안전하게 짜요. 그리고 막상 발표 나오면 이야, 컨센서스를 여러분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비트했다. 실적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좋게 나왔다는 얘기야. 안 좋겠다는 얘기는 뭐야? 실적 미스다. 쇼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낮게 주고 실적은 실제로는 컨센을 비트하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에는 크게 문제가 되는 해가 아니라면, 뭐 코로나 때 이럴 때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주가에는 좋은 영향이고 좋은 시기라 사셔야 합니다. 앞에 영상 꼭 보고 오세요. TSMC 그래 넷플릭스도 발표를 했었는데 얘네가 담고 있는 이것들이 훨씬 중요한 거랬어. TSMC가 뭐래? 야, 반도체 좋아. 특히 AI 무조건 좋아. 넷플릭스도 여러분 정말 많은 가입자가 증가했어요. 넷플릭스는 여러분 매출 순이익 그딴 거 안 중요하고 뭐가 제일 중요하다? 가입자 수가 얼마나 늘었냐가 중요한데 엄청 늘었다. 왜 늘었다? 왜 늘었다? 얘네가 계정 공유하는 거 못하게 막았잖아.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반도체 주식의 비중을 up 이미 했고 거의 맥시멈 수준으로 올려놨습니다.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멤버십 회원분들도 이미 다 사놨어요. 파티 났습니다. 지금 저희는. 그리고 또 테슬라도 있었잖아요. 그죠? 테슬라 지금 주가 장난 아니에요. 거의 반토막 났죠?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일론 머스크가 또 기행을 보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이해는 가. 자기의 지분이 이제 스톡옵션 포함해서 지금 20%도 안 19%가 그래요. 근데 자기 지분 25%까지 올려달라고 하는 거야. 너무 탐욕 부리는 거 아니야? 맞아, 맞는데 일론 머스크는요, 예전에 자기 기업에서 자기가 쫓겨났던 기억이 있어요. 페이팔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지금 올인하고 싶은데 올인하려다 올인해놓고선 자기 잘 나가는데 잘릴까봐 그래서 무서워서 지분을 조금 올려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기분도 여러분 또 말이 길어지는데 어쨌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옛날에 초반에 안 좋을 때 말도 안 되는 실적치들을 쫙쫙쫙쫙 만들어 놓고 나 이거 달성하면 나 주식 지분 더 줘 라고 해서 다들 비웃으면서 미친놈 아니야? 그래 줄게 줄게 그거 하면 우리가 못 주겠니 그거를? 근데 그걸 다 했어요. 전설적인 사건이죠. 이번에도 나 올인할 거야, 잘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지분 좀 더 줘. 나 쫓겨날 수도 있으니까 불안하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게 더 중요한데 2번, 3번이 중국에서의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BYD나 뭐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잘 나가는 전기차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어때? 미국이잖아. 패권 다툼 중이잖아. 그리고 싸, 중국 차가. 자기네 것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테슬라는 여러분 미국은 이미 먹었어. 결국은 중국에서 얼마나 파냐 싸움인데 중국에서 테슬라가 가격을 낮췄고 독일에서 낮췄고 한마디로 뭐야? 잘 안 팔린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그럼 테슬라만 안 팔려? 아니야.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의 수요 자체가 둔화되고 있는데 저는 올라갈 거라 보고 있고요. 저는 굉장한 큰 실수라고 봅니다. 전기차로 빨리 넘어가야 돼요. 친환경들 해줘야 돼요. 트럼프 되면 망합니다. 여러분 기후온난화 트럼프는 뻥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바이든도 싫지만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결국 여러분 테슬라가 가격 낮추면 테슬라가 더 팔려. 그럼 어때? 치킨 게임 되는 거야. Race to the bottom이라고 하죠. 바닥으로 가는 경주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마진율이 가장 높은 테슬라가 유리하고 자율주행에서도 가장 앞서고 있고, 이 지금 FSD 베타 이거 빨리 FSD를 중국이든 일본이든 한국에 해야 돼. FSD만 되면 차 진짜 많이 팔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지금 나와 있는 이 이슈들이 선반영이 됐다고 생각해서 지금 살짝 발을 걸쳐놓고 있는데 여러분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테슬라는 그래서 조금 들어갈 타이밍 되지 않았나? 슬쩍 분할 매수 뭐 책임 안 집니다. 멤버십 회원들 가서는 또 다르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왜? 가봤더니 이따 저녁에 뉴스 나오는데 다를 수 있어. 내일 새벽에 실적 나오는데 다른 얘기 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멤버십에서만 해드립니다. 그래도 좀 분할 매수할 때 되지 않았나? 근데 다음 주 일정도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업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이 구글의 모회사죠. AMD, 퀄컴 미쳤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멤버십 방에서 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이것들이 포함된 3배짜리 ETF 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원칙은 똑같아. TSMC가 뭐라 했다고? 좋대잖아. 좋다니까. 그래서 이거를 들어가야 된다 보고 있고, 여러분 그리고 또 넷플릭스가 하나의 힌트를 준 게, 이게 잘 나오는 것들이 선반영 되고 있는 건가? 저는 지금 그게 고민이란 말이야. 왜냐면 여러분 호재들이 다 선반영 되고 있다가 실적이 발표나면 뉴스가 나오면 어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말 있잖아. 막상 실적이 나오면 빠질 것 같기도 하단 말이야. 그게 살짝 불안해. 근데 넷플릭스 보니까 막상 나오니까 야, 가입자 늘었어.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오늘 지금 보니까 프리장에서 10% 넘게 오르고 있던데? 그 큰 기업이. 그래서 실적이 나와도 잘 갈 것 같아요. 올해는 진짜 buy and holding이 중요한 해야. 그래도 3배짜리는 여러분 10% 빠져도 3배짜리는 여러분 30% 빠져. 그래서 그 마이크로 컨트롤을 제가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1월 말까지 2월 초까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두 가지나 올려봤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멤버십 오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입니다.